네, 안녕하십니까. 이구모터스 이구다입니다. 저희가 인터넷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들이 판금에서 뭐 손쉽게 할 수 있는 판금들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일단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그래서 지금 많이 들어가 있죠. 이 부분을, 자, 준비물이 끓는 물 보시면 포트에 끓는 물, 그 다음에 글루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뜨신 물을, 뜨거운 물을 먼저 부어봅니다. 전체 닦아줍니다. 깨끗하게 닦아주고.
2,000 years later.
이렇게 어느 정도 붙었을 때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조금 말랑말랑합니다. 말랑말랑하고. 이렇게 해서 당겼을 때 안 떨어집니다. 아직 열도 많이 있기 때문에, 아, 이거 좀 쉽구나. 당겨봅니다. 하나, 둘, 셋! 안 됩니다. <laughs> 이걸로. 아. 자, 뭐, 여러 상황이 있는데, 안 됩니다. 일단은. 가까운 덴트집으로 가시기 바랍니다.
꺼져!